아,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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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룡아, 우리 헤어져, 찰싹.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
흑룡입니다. 오늘은 여기 앞에 있는 라켄이와 뒤에 숨어 계시는 운힘님과 함께 여기 큐브크래프트에 있는 스카이워즈 한판 하려고
예.
예!
하는데요. 음, 어우, 제가 먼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흑룡입니다.
이라사이마세.
안녕하세요, 흑룡입니다.
내 방, 저는, 라- 저는
어디 보시는 거죠?
<laughs>
문어구이 먹었어요.
하늘 보고 있어. 뭐요?
네, <laughs>
뭐요?
문어구이 먹었어요.
문어구이요?
예!
아, 문, <laughs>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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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본론으로 가서 스카이워즈 가자, 일단은.
다시 말해요. 다시 말해봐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여기 노치 있는데?
야, 너 옥상으로 따라와.
<laughs>
야, 여기 왜 노치,
옥상으로 따라와.
오케이, 스카이워즈로 따라오시죠.
여기 왜 노치가 있냐? 자, 예, 가지 마세요, 먼저!
어, 어, 어.
가지 마세요, 일단.
야, 노치, 야, 노치 이거 마크 팔았다. 아이, 그, 오케이.
일단 가죠.
서시죠.
자, 예, 빨리 와, 빨리 와.
뭔, 뭔.
빨리 와. 자, 어, 하나, 둘, 셋 한번 가는 거다.
왔잖아.
하나, 둘, 셋.
아, 어?
제발, 제발.
아, 시공 속으로.
어, 아,
아, 어!
아,
어, 나 형님이랑 만났어.
리얼?
아, 왜 나만 막다 시켜? 안 돼.
라켄이는 못 만났다, 지금.
이름 있어요, 저.
일단 라켄이 못 만났습니다, 저 여러분.
야, 내가 먼저 들어와서 그래. 야, 고, 야, 시작했다고 뜨는데 왜 유리가 안 열리냐?
아, 그 렉일 거야, 아마.
아니, 근데 분명 내가 먼저 들어와서 어떻게 흑룡님.
어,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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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 깨고 나왔잖아?
저 운임씨랑 거의 비슷, 비슷하게 들어왔어요.
아니, 나 하나,
흑룡님 바로 옆에 저예요. 바로 옆에.
안녕하세요.
야, 네가 하나, 둘, 셋 하면 들어온다길래 나 하나, 둘, 셋 하면 들어가세요.
팀 하실래요?
한, 한 번에 들어왔어.
운임씨 팀 하실래요?
오케이.
어, 티밍, 어, 티밍, 어, 티밍, 불, 어, 티밍, 어, 티밍 하시는 거임?
어, 티밍 가죠. 우리, 우리 세, 우리 세 명 또 만나면 티밍 하죠. 오, 뒤집어냈다, 씨.
아, 니마 티밍, 티밍 하면 안 되는데 시청자들 막 논란 일어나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 몰라. 운임씨 방금 저, 운임씨, 운, 운임씨가 자, 저 쳤나요?
아니요.
여러분들 게임에서는 티밍하는 건 불법입니다.
뭐지? 자, 운임씨 옆에, 옆에
맞나?
맞아요.
누가 있어요? 저 빨리 죽이죠.
여러분들 실제로는 티밍하시면 안 돼요.
형님, 여기 신발하고 이거 다 갖고 가세요.
어, 감사합니다.
응. 어, 모자 하나 떨어졌다, 여기, 여기.
어, 모자 어디죠?
모자.
어, 여기, 어, 감사, 감사, 감사.
모자, 여기. 다이아몬드.
자, 일단은 저 싸울 준비하죠.
버그 때문에 한 개 더 생.
싸울 준비하세요. 어, 쉣.
운힘씨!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저는 꿈과 희망을 버렸어요, 이미.
안 돼! 오케이! 어! 안 돼! 다굴 당했어!
형님, 바람의 상처.
죽어!
바람의 상처.
안 돼!
<laughs> 바람의 상처.
오케이! 어, 살았다! 어, 피 반 칸 남고, 아, 피 한, 한 칸 반 남고 살았다.
형님 이겼어요. 제 말 잘 들리죠, 지금은?
네네, 잘 들려요. 일단 운힘씨 관전하고 계세요?
역시, 역시 바람의 상처는 대단해.
운힘씨 지금 관전하고 계시죠?
네, 지켜보고 있어요.
어, 죽을, 어, 죽을 뻔했다.
야, 상대팀, 야, 지금 내 옆에 있는데 화살을 너무 못 쏴요.
근데 나 뒤질 뻔했어, 방금.
제가 견제해줄게요.
잘 가.
여러분, 영상에 렉이 걸린다면 죄송합니다. 어우, 씨, 렉 걸린다, 은근.
어, 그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
죄송할 짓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니, 죄송.
일단은, 여기 파밍을 좀 해야 되거든. 기다려봐.
형님!
네.
이거 가운데 있는 섬에 한 명 가려고 하는 게 아니네.
오케이, 다이아 바지. 나이스. 떨어지면 여기, 이거 떨어지면 망하는다.
좋아, 좋아, 좋아.
떨어지면 나 터진다.
내가 일 등이에요.
떨어지면 터진다.
하하하하.
떨어지면은 레전드.
우와, 야, 다, 야, 야, 데미지 팔짜리다. 우와.
떨어지면 개꿀잼이죠? 근데 안 떨어질 거죠? 안녕하세요. 뒤를 조심해야지.
형님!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형님!
와!
거기에! 안 돼! 형님은 그렇게 떠나셨다고 한다.
자, 로비 가죠.
로비 다시 눌러.
어.
어, 나 얼굴이 뒤집혔어.
어, 제발. 어, 과연 만날까요?
아, 시공이 탁, 아.
로비 몇 초라고죠?
야, 나 마카 시키지 마.
로비 일!
로비 몇? 로비 일? 오케이.
우리 영원한 장소, 로비
님들, 님들,
아, 잠깐만.
일.
님들,
잘 들리.
한글로 쳤어.
저, 저 버리는 건가요? 허허.
자살하시거나 일 등 하시죠.
맞아요.
아, 일 등 할 겁니다.
형님!
운힘씨 어딨어요?
이거 방금 형님 아니었나?
로비 일 다시 쳐봐요.
어, 얘 어디 계시지? 분명 흑룡이 같은 사람을 봤는데.
운힘씨 안 보여. 운힘씨 다시 로비 일로 와봐요.
알았어요, 흑룡이 잘못, 잘못 가는 건지 하-, 흑룡님 다시 한번 로비 쳐봐요.
오케이. 근데 라켄 아직 안 끝났니?
아, 지금 두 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이번에는 이거 알 지키기예요.
제발. 아, 이거 진짜 운힘씨랑 비슷한 스킨이 좀 있어서 헷갈린다. 아,
어이, 자네. 어, 잠깐만, 쟤 플라인데?
아, 그 가끔 그런, 그러니까 가끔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
뭐지, 쟤 핵인, 잠깐만, 뭔데 여기 터졌지?
운힘씨 동시에 쳐볼까요?
뭐지?
동시에?
뭘까요?
네, 일단 대기 타세요.
아, 잠깐만, 저 로비 왜 오로 와줬죠?
로비에 그 치고 대기 타세요. 제가 같이, 같이 동시 쳐보죠.
아, 진짜 잠깐만요. 저 로비 일을 버그 때문에 로비 오로 간 것 같거든요.
네, 헐.
로비 일로 다시 왔는데 흥님 찾아와야.
아, 다시. 다시 내가 로비로 간다!
저 상대팀 만났는데요.
어, 흥님님!
어, 운힘씨 안 보여요!
예!
안,
안 돼, 엉크 떴다.
망했다. 망했고요. 일단은 잠시만요. 녹화를, 잠, 일단 여기, 음?
잠깐 멈춰놓으시오. 이걸, 예, 잠깐 멈춰.
잠시, 이거 멈출 수가 없걸랑요. 일단 저 밥 먹고 바로 올게요. 이거 녹화 계속 하고 있을 거거든요. 여기 계세요. 제가 편집으로 잘라버릴 거예요. 오케이?
여기 상대팀 이게 너무
I'm a banana,
아우, 자,
뻔한 데에 숨어 있는
I'm a
밥 먹고 올게요.
거 아니야?
banana,
저 밥 먹고 올게요. 지금 녹화 진행 중이에요. 욕 쓰지 마세요.
I'm a banana, I'm a banana,
네. 아, 나 피브이 펴다가, 아, 상자 열었어. 피브이 펴다가 미친.
banana. <laughs> 아, 나도 그런 거 봤는데.
또! 이김, 이김, 이겼다!
죽음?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야, 로비 일로 오시오.
이겼다!
흑룡님을 관찰한다.
예.
삐리리리리리리리 삐리리리리리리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삐리리리리리리 라켓이 어디를 가시나요?
레레레레레레레.
삐리리.
빠라라라라라라라라.
흑룡님 뒤에!
라라라라.
흑룡님이래 라켓이 제요. 저 안 보여요?
아, 보여요. 이 못생긴 얼굴, 아니, 그,
여기 저주 내립시다. 이렇게 돌고 있으면 저주가 내려집니다.
못생긴 얼굴이 보여요. <laughs>
이러고 있어요. 그럼 저주. 이렇게 뺑글뺑, 아,
따라, 따라, 따, 아유.
저주를 내립니다. 구독, 좋아요.
저주, 저주.
제 말 전혀 들리죠?
예. 들려요. 어, 나한테 꽃이 있잖아. 뭐지?
어, 빨리 흑룡님한테 고백하세요. 어차피 빨리 리.
아니, 흑룡아, 흑룡아, 헤어져.
어, 이거, 이거 하이라이트로 쓰면 되겠다. 하이라이트.
<laughs> 그 하이라이트 만들자.
아, 우리 때문에 하이라이트 만들었네.
아, 야, 아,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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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룡아, 우리 헤어져. 찰싹.
<laughs> 아니, 이때야 저랑 사귀시다. 아, 일, 디, 아, 헤어져. 찰싹.
<laughs> 누가 채팅으로 지지쳤어.
아, 일 위 거.
누가 채팅으로 지지쳤어.
알고 보니 흑룡님, 알고 보니 흑룡님 시청자?
뭐, 아, 어?
녹화하고 있는 거 보고 있음.
이제 흑룡이 이제 하이라이트로 흑룡아, 우리 헤어져 이거 쓴다 무조건.
알고 보니 앵글. 아, 또 내가 왜 저 하기하고.
Why it, why it is easy? 흑룡이가 너무 쉽대요. 쉬운 녀석.
아허허, 사람, 은영님은 우리는 그렇게 봤지. 어허. 나, 어, 코멘트를 못한다고. 가라, 라켄봇.
어? 이거 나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예. 어디 나무?
어, 길이 없네, 여기서. 여기서 길이 없잖아요.
에헤, 라티야.
여기, 어, 이것도 올라갈 수 있나? 이거 딱 봐도 점프맵 이도, 이도한 건데, 이거.
라켓은 어딨어?
라라라라라. 찾아봐.
비리리리리리리리. 비리리리리리리.
나 흑룡이 뒤에 갈게.
비리리리.
에이.
예!
어, 여기 갈 수 있겠다. 이제 숨바꼭질 할래요? 제가 숨을게요. 찾아봐요. 지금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언제 시작하면 되죠?
어, 언제 시작하는 건 없고, 그냥, 어, 지금이 십 분까지 찾으시면 됩니다.
지금 찾으면 되나요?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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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다 숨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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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숨지? 어, 어!
Yes.
찾으시죠? 찾아보시죠?